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접속 무비월드 스페셜 에디션 채널의 새로운 컨텐츠죠.
너 T야?
응 나 OTT 이 회입니다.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돌아왔네요.
네.
어떻게. 네, 이번 주는 꽤 재밌는 드라마였습니다.
예, 제목은 악연입니다.
폭삭 속았수다가 지나간 자리에 우르르르 악인들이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게 봤습니다. 일단 시작부터 폐건물에서 큰 화재가 나는데 온몸이 불탄 사람이 병원으로 들어오면서 대체 어떤 연유로 여기까지 왔을까?
뭔가 이렇게 시신도 보이고, 그래서 여기 살아남은 자는 누구이며 죽은 자는 누구이며, 이 호기심을 굉장히 증폭을 시키면서 시작을 하는데, 타이틀이 나오고 처음에 등장하는 사람은 사채남이라는 이희준이 연기한 캐릭터.
그 일 화의 거의 주인공, 일단 사는 모습 되게 한심하죠.
큰 빚을 지고 사망보험의 존재를 알게 되고 결국은 아버지까지 죽이려고 하는
지 손엔 피 안 묻히려고 이 말 한마디로 모든 비극이 시작이 되죠.
사람 하나 죽여줘.
약간 뜸들이다가
내 아버지.
약간 웃어요. 와, 이 새끼 진짜 이 캐릭터 정말 노답이다 라는 거를 먼저 보여주면서 시작이 되는데, 많은 피카레스크 물들이 그렇듯이 여기서 피카레스크는 그겁니다. 그 등장인물들이 다 도덕적인 결합이나 거의 다 악인이 등장하는, 네네, 모든 피카레스크물이 그렇듯이 일이 깔끔하게 안 끝나죠.
악인이 주인공인 작품. 그러니까 이 작품 전체를 봐도 인과응보의 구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 회부터 삼 회까지가 원인이고 사 회부터 육 회까지가 결과예요. 근데 이 결과에는 일 회부터 삼 회의 결과만 있는 게 아니고 훨씬 이전에 일어났던 일의 결과도 사실은
어쨌든 근데 이 무시무시한 일들이 벌어지는 곳에 그 지역 이름이 좀 특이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게 아마 실존하지 않는 도시로 알고 있어요. 구회시가 중요 배경이죠.
네. 네.
예. 얼핏 들으면 야구의 구회 같기도 해요.
마지막 이닝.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미 점수가 뒤져 있고 여기서 이제 뭔가 반전을 이루지 않으면은 패배하게 돼, 인생에서 패배하게 되는 자들이 이제 마지막 이닝을 거쳐야 되는 곳. 불교 용어에 구회일처라는 말이 있거든요.
네.
이 모든 중생들이 모이는 곳.
음.
여기서는 약간 좀 더 의미심장하게 어쨌든 인물들이 나중에는 결국은 다 구회시에도 모인단 말이죠.
모든 악연들이 모이는 곳이 구회, 불교에서 말하는 구회.
그렇죠. 그러니까 불교적인 이렇게 이야기가 담겨 있다 보니까 사채남이 처음에 범행을 결심하게 되는 게 자기가 진 빚 때문이잖아요.
네. 네, 그죠.
이게 이 빚을 받으러 또 특별 출연한 배우가 있는데 조진웅 배우, 초월적인 인물, 쉽게 이야기하면 약간 저승사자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네. 음. 네, 맞아요.
예, 사채남의 집에 많은 사람들이 나중에 드나들게 되는데 자물쇠 번호를 누르고 들어가는 모습이라든지 바깥에서 많이 보여주는데 어떻게 열었는지 알 수 없게 문이 안쪽에서 열리면서 스르륵 들어오거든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아, 이게 약간 뭔가 이 교훈을 주는 저승사자라든지 뭐 약간 이런 쪽에 가까운 비유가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음. 음. 내 돈 어디서 당장 갚아야지 뭐 이런 것도 없고, 그리고 아주 차분차분하게 너한테 판결을 내리는 사람처럼 그런 절대자, 초월자의 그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게 우연의 일치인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체남의 아버지가 암매장된 산이자 안경남이 피해자를 암매장한 산 이름도 하필 또 초월산.
네.
이게 어느 정도는 약간 좀 구운몽처럼 그런 약간 불교적인 교훈을 담고 있는 작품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죠. 거기서 정말 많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섯 명의 배우들이 나오는데 다 제 역할 많이 했고요. 와, 이거 못 보던 얼굴을 봤다 싶었던 배우.
안경남의 파트너로 나왔던 공승연 배우.
네, 잘하더라고요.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음,
네, 특히 그 공승연 배우가 거의 첫 등장하는 씬이죠. 이광수 배우가 정말 예약하기 힘든 레스토랑에 예약을 하고 이제 공승연을 맞이하면서 내가 이거 예약하느라 힘들었고 여기 진짜 유명한 데고 무슨 뭐 미슐랭이 어쩌고 이러는데 공승연 배우가 그래서
두 달 전에 부킹했어.
그래서 뭐 시켰는데?
메뉴는 아니 여태껏 메뉴, 메뉴도 안 시키고 뭐 했어?
음. 아주 살짝 표정이 변하죠.
짜증나 지금 잘하는 자... 네, 그 짧은 표정만으로, 그 불쾌해하는 표정만으로 이 만남의 상하관계, 주종관계는 어떻게 되는지 딱 정확하게 보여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나중에 보여주게 될 어떤 약간 반전적인 연기까지 생각하면 지금까지 우리가 본 공승연은 아니죠, 사실.
네. 네.
음. 다른 배우들한테는 약간 기대할 수 있는 연기의 최대치를 봤다라고 한다면 좀 다른 연기를 보여준 배우가 전 두 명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중 한 분이 박해수 씨.
네, 목경남이라고 나오죠.
이 등장을 하고 이제 목경남으로 등장한 배우가 이제 박해수 씨인데 지금까지의 악인들과는 완전히 다른 결의 연기를 보여줘요.
네. 네.
이를테면 이게 무슨 얘기냐면 보통 우리가 악 광기라든지 눈 이렇게 희번덕하게 뜨면서 이렇게 연기하는 악인들은 되게 많았잖아요. 근데 이 캐릭터는 굉장히 서글서글하게 악을 연기하는 걸 보여줘요.
음.
이 연기가 좀 신기해서 사실은 볼륨을 줄이고 이분 연기를 봤는데 악인 연기라는 것도 모를 정도로 굉장히 착한 듯한 표정과 눈웃음을 지으면서 뭔가 되게 심한 말을 하고 캐릭터가 살짝 바뀌는 구간이 있는데 거기서 연기가 달라지질 않아요, 크게.
음.
여전히 서글서글하고 해맑고 그런 캐릭터로 이제 두 얼굴을 왔다 갔다 하니까 지금까지 좀 못 봤던 형태의 악인의 등장이다.
아, 그거 아주 좋은 일이라고 보여지는 게, 왜냐면은 그 세상의 모든 악역들이 어느 정도의 트렌드가 있었거든요.
예.
악역 연기들이 다크나이트의 히스, 히스 레저의 조커가 나오면서 그 이후로 나오는 악역들은 전부 다 이상하게 웃거나 되게 크게 찢어지게 웃고 마하하 뭐 이렇게 웃고 막 이러는 거에 디폴트 값이었어요.
맞습니다. 그 이전의 트렌드는 사실 그 레옹에 나왔던 게리 올드만이 약간 좀 트렌드를 주도를 했던 적이 있었죠.
네. 네. 게리 올드만. 네. 그 약 먹고 음, 이거 하는 거.
그렇습니다.
네. 네.
그 제가 말씀드렸던 약간 그 눈을 좀 이상하게 뜨고 시조새가 사실 게리 올드만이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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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문을 여는 사람으로서 이희준 씨가 하잖아요. 이희준 배우의 연기가 요즘에 저는 개인적으로 물이 올랐다.
아, 정말 그 굉장히 악의 백화점 같은 느낌의 연기가 있죠.
네.
그러니까 뭔가 온갖 폐윤과 분노와 이 모든 게 좀 집약된 듯한,
그러니까 아무렇지 않게 아버지에 대한 살인 의뢰도 하고.
그것조차도 제대로 안 돼서 누가 산에 안 매장했다는 사실이 이제 경찰의 입을 통해서 이제 밝혀지잖아요. 예, 그리고 그렇게 되면 보험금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이제 이야기를 들을수록 이제 그 우는 연기를 하고 있던 이희준, 그러니까 그 사체남은 진짜로 이제 슬퍼지는 상황이 오는 거죠.
네. 네.
예. 그런데 이 연기가 되게 절묘한 게 그 슬퍼지는 상황을 연기하는 걸 또 연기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예, 하여튼 그걸 보면서 굉장히 야, 이 여러 가지 한 세 가지 정도의 감정을 굉장히 잘 담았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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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슬픔을 연기를 하는 연기자를 뭐 이렇게 하는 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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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당연히 보험금은 못, 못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고, 그러면서 이제 혼자서 갑자기 아버지 복수다 라고 <laughs> 하는데, 그게 약간 좀 진심이 어느 정도 묻어 나온다라는 점에서 아, 이 친구가 진짜 나쁜 놈이구나.
아버지의 원수! 막 이러는데 그 원수를 자초한 사람은 사실 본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 복수라는 말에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진심이 담겨 있거든요.
예.
예, 그게 사실은 좀 놀라운 거죠.
<laughs> 어, 그거 좀 더 쓰면 안 돼요? 삼십 퍼센트 말고 좀 더 쓰면 안 돼요?
아, 그럴까요?
예.
그러면 한 사십오 퍼센트 정도?
예. 예, 그 정도.
예, 예, 그렇습니다.
절반은 안 넘는 걸로. 네. 예.
하여튼 그 사체남이라는 캐릭터가 보고 있는 유튜버가 주로 다루는 소재가 두 개예요.
음.
시계하고 차예요.
어, 네, 맞아요.
고급차죠. 당연히 외제차인데, 시계하고 차라는 게 사실 좀 뭐 사치품으로서도 물론 가치가 있는 거긴 합니다만, 이 친구는 단지 그것만 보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시계의 기본적인 목적은 시간의 관리인데 이 친구는 그거하고 상관이 없어요.
네. 네.
인생을 낭비를 했잖아요. 예, 그리고 차라는 건 사실 올바른 길을 달리기 위한 건데 얘는 항상 잘못된 길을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계속 보는 게 인생의 정작 중요한 것을 보지 못하고 나쁜 선택을 해왔던 친구의 그런 모습을 계속 가장 잘 보여주는 어떤 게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정말 이거 보면서 착하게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이희준 씨가 한번 비극 아닌 비극을 맞게 되는 게 저는 그거였다고 보거든요. 그건 정말 생활 밀착형 비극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맨 처음에 아버지가 접촉 사고가 나서 그 합의금 액수에 만족하지 못하고 더 달라라고 하고 이제 안 볼 사이라고 생각했는데, 이희준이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키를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하나였죠.
저요? 여기 심사가 길어져가지고 오래 기다리셨죠?
내가 좀 거들먹거리고 좀 하대했던 사람이 이제는 입장 바뀌어서 나를 을의 자리에 두게 하-, 했다 라는 거는 저는 약간 좀 현실 공포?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 드라마가 좀 재밌게 다가오는 부분이 악인들이 많이 나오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좀 거리감을 두게 나쁜 놈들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라는 자세를 이제 보게 되는 것도 있고, 사회적 메시지라든지 사회적인 어떤 비유 같은 게 좀 적다는 것도 이 드라마의 어떤 몰입도를 높였던 어떤 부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시간이 되게 빨리 가요.
그렇습니다.
네.
예.
러닝타임이 삼백십칠 분 정도 되더라고요.
음, 음.
삼백십칠 분인데 세 시간 십칠 분 가는 것처럼.
맞습니다. 약간 긴 영화 본 기분이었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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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리고 약간 서로 이렇게 인연의 끈이나 이런 잘못을 해갖고 이 사람이 그 다음 바통을 이어받고 이렇게 가는 게 약간 톱니가 잘 맞물려서 가는, 예, 그런 걸 보는 기분이었습니다.
음. 네.
네. 접속 무비월드에 그, 그 악연 배우들이 나와서 인터뷰를 진행을 했었는데 그때 박해수 배우가
N차 관람을 하신다면 여러 가지 게 뭐가 있어요.
음, N차 관람을 하면은 다시 보이는 장면들이 있을 거다, 예, 라고 했는데 어, 지금 떠올려 보니까 요게 이런 느낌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들 있으세요?
크게 격변하는 캐릭터들이 처음 등장할 때가 아닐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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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박해수 배우가 처음 등장하는 장면.
그 소리 때문에 걸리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이게 이제 안경남이 이제 그 시체를 어떻게든 유기를 하려고 이렇게 뭐 안간힘을 쓰고 있을 때 음, 저쪽에서 뭔가 소리가 나서 보니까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처음 등장을 하고 굉장히 당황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되게 장난스럽기도 한 것 같은 뭐지 하는 표정으로 등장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등장을 했다가 봉변을 당하는데 근데 시작은 초라했으나 그 끝이 <laughs> 어마어마했던.
음. 음, 그 장면도 굉장히 저는 좀 어, 강렬했어요. 그러니까 이 공승연 배우가 잠깐 놀라는 장면이 한 컷이 나와요. 그 놀람의 의미가 처음 볼 때와 나중에 볼 때랑 완전히 다른 의미가 되니까 예, 그 장면도 박해수 배우가 말한 그 안경남이 나중에 블랙박스를 통해서 사건의 진상을 확인하다가 거기에 찍혀있는 한 인물의 클로즈업을 보는데 그 표정이 그거를 처음 보는 시점에서는 뭐 굉장히 좀 그게 약간은 좀 충격적으로 전 다가왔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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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귀신 찍힌 줄 알았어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리고 블랙박스는 풀에이치디로 사는 게 좋겠구나 라는 생각이.
그렇습니다. 특히 야간 해상도 때문에.
<laughs> 예, 야간 모드 되는 거.
네네.
네. 그리고 어쨌든 이게 모든 게 결국에는 상관없는 인물들인 줄 알았는데 종국에는 상관이 있잖아요. 오, 이런 거였구나 싶었던 게 예고편에 맨 처음에 깔리는 음악이 Auld Lang Syne이에요.
음, 네.
그게 우리나라식으로 번안을 한 가사가 첫 줄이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여 그거잖아요.
또한 사귀었던, 음, 네.
거기 아, 그 가사에 어느 정도의 암시가 되어 있었겠다.
음, 음,
예. 그리고 이게 약간 석별의 정이잖아요. 아, 얘랑 헤어져서 너무 아쉬워 또 있는데 그동안 함께해서 즐겁고, 예, 더럽고 다시는 보지 말자 이런 의미일 수도 있는 거고.
음. 아니, 반어적일 수도 있죠. 절대로 떨어질 수가 없는 그 악연일 수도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희망사항인데 노래는 <laughs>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은 거죠.
어, 어, 어,
이 악연은 절대로 떨어질 수가 없어 일 수도 있는, 작별할 수도 없어.
어, 좋은 것이죠. 예.
어쨌든 악인들이 잔뜩 나오는 작품인데 정말로 우리가 이렇게 믿고 의지할 그런 캐릭터가 별로 없잖아요. 선한 캐릭터가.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악이 악을 처단하는 장면들이 가끔씩 나옵니다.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약간은 좀 쾌감을 느낄 때가 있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 올바른 권선징악이랄까 그건 아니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걸 볼 때 느껴지는 약간의 좀 아이러니 같은 게 이 작품 전체를 약간 지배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요 배역들의 이름이 처음에 공개가 되지 않잖아요. 사체남, 안경남, 목격남. 이게 이름이 없다라는 건 사실은 거기에 누가 들어와도 상관이 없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네.
보통의 작법에서는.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을 들여다보면은 아, 결국은 나쁜 사람들은 좀 어떤 면에서 비슷하구나.
작법이 많이 바뀌었구나, 예전과 비교해서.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예전에는 일말의 용서의 가치도 없는 악인들을 주인공 가는 길에 가시밭길에다가 배치해 놓고 선한 의지와 정의감으로 똘똘 뭉친 주인공이 하나씩 처단하면서 사이, 사이다를 안겨주는 게 보통의 기존의 작법이었고, 지금은 피카레스크가 지금 한동안도 계속 유행은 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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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이렇게 악인들이 서로 이렇게 물고 뜯고 자기 살려고 하다가 가장 안 좋은 선택을 하면서 자멸하고, 이런 걸 보면서 좀 사람들이 더 즐겁지 않았을까, 예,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음,
네, 네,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던 드라마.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리하자면은 저는 삼백십칠 분이라는 러닝타임이 세 시간 십칠 분처럼 가는 그런 체험을 했다.
네, 몰입도가 뛰어나다는 말씀.
네, 그렇죠.
음, 저는 연기를 가지고 정리를 하고 싶은데요. 그 여섯 명의 출중한 배우들이 마치 연주자들처럼 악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연주한 앙상블 연기의 명연.
그 장르적인 연기로는 더할 나위는 없었다.
그렇습니다.
네.
아마도 그 모든 출연자들이 자기들 최고의 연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그런 연기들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번 주는 악연에 대해서, 넷플릭스 오리지널 악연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다음 주 어떤 ott 오리지널로 네, 저희가 또 얘기를 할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꼭 다음에 또 봐요. 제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발.